괴담 제이 편 틈 이야기입니다. 부모님께서 해외로 출장을 가시게 되었습니다. 이런 날은 남자친구를 불러서 광란의 파티를 열어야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가 없습니다.
남자친구는 무엇이 뭐래? 광란의 파티, 솔로 파티, 행복 솔로 파티.
그렇게 외로운 자유를 누리게 되었죠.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금세 어두워지더라고요. 저는 제 방으로 가서 잠을 청했죠. 자고 있는데 이상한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살짝 눈을 떠서 그곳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조그맣게 열린 문틈 사이로 어떤 빨갛게 충혈된 눈이 저를 쏘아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벌떡 일어나게 되었죠. 그런데 꿈인 거예요. 어쨌든 너무 기분이 더러워서 집안의 모든 방 문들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을 청하는데 아까와 같은 그 이상한 느낌이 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역시나 눈을 뜨게 되었죠. 그리고 그 시선이 느껴지는 곳을 바라보게 되었죠. 아니나 다를까 아까 봤던 그 빨갛게 충혈된 눈이 저를 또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다시 일어났는데 어느새 날이 밝아 있더라고요. 아씨, 이렇게 찜찜한 꿈을 두 번씩이나 꾸나. 화장실이나 가야겠다 라고 일어나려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모두 닫아뒀는데 집안의 모든 문들이 조금씩 열려 있었습니다. 꿈에서 봤던 그 틈만큼. 아이씨.